자, 오늘 일월 마지막 날인 화요일이 꼭 금요일같이 느껴지는데 내일 이어서 바로 이월 시장이 시작됩니다. 이월은 깔끔하게 하루도 휴장 없이 거래가 되는데 일월 시장의 분위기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벌써부터 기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월 시장의 지수가 오르던 내리던 저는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 시장의 평균 거래대금이 눈에 띌 만큼 늘어났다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하고 지수는 올라가지 않아도 되니까 이 정도 수준을 유지해주면서 폭락만 아니라면 상관없습니다. 제가 작년 하락장만 하더라도 항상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되기 전에 영상을 올려드리면 항상 입에 달고 살던 말이 이번 새로운 한 달은 본전만 지키자, 절대 잃지 말자라 반복을 했었는데 이번 이월만큼은 본전을 지키는 게 아니라 일월만큼 벌거나 일월보다는 두 배 정도 더 벌어보자. 아니면 기회가 올 때마다 훨씬 더 큰 금액을 매수해서 좀 큰 수익금을 노려보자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 시장과 확실하게 다른 것은 지금 시장에서 거래대금이 눈에 띄게 늘어났다는 것. 최근에 육조 원대로 늘어난 거래대금이 칠조, 구조, 칠조, 칠조 밑으로 빠지지 않습니다. 제가 예전에 사조, 오조까지 빠지던 거래대금이 어디 어느 수준까지 회복이 되면 괜찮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 그 수치가 육조 오천억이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거래되는 것을 보면 전부 다 육조 오천억을 넘고 있기 때문에 이월 시장도 뭐 갑자기 거래대금이 뚝 끊겨가지고 하루에 사조 원 이렇게 나오면서 더 이상 늘어나지 않는 상황이 아니고서는 이 늘어난 거래대금이 급등의 연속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역시 기회가 열려있는 시장입니다. 대신에 항상 주의해야 될 것은 최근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거래 정지가 된 코난 테크놀로지처럼 분위기가 굉장히 가열된 종목들이 많은데 뭐 세력 마음이겠지만 어, 이 급등주들을 포함해서 또 최근에 상장한 미래 반도체, 오브젠, 그리고 분할 재상장 포함해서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우선주까지 제가 두 번째 분위기까지는 해볼 만하다 했는데 벌써 세 번째 분위기까지 따상을 갈 만큼 분위기가 과열된 감이 있지만 여전히 시장의 돈들은 급등주에 목말라 있습니다. 이 목말라 있는 분위기만 잘 이용한다면 충분히 기회가 열린 시장이며 이월만큼은 기대치를 높게, 높게 잡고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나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저는 하필 일월 마지막 날에 포스코에서 좀 엇박자를 추면서 금액이 너무 오버돼서 제대로 당하면서 멘탈 좀 많이 털렸는데, 멘탈이 털린 덕에 주식을 싹 다 정리한 상태에서 마무리했습니다. 그냥 이월 새 출발하자라 생각을 하고 내일 계획을 일기장처럼 표현을 해보자면, 첫 번째로 포스코 케미칼은 어, 이렇게 누구나 아는 호재가 터졌을 때 뭐 첫날에 음봉 정도는 나올 수가 있습니다. 첫날에 음봉 나오는 경우는 상당히 많이 봐서 이 음봉이 나중에 회복이 될 것인가. 만약에 오늘 뜬 이 음봉의 몸통이 회복이 되면은 그 다음 단계는 신고가입니다. 상장하고 나서 최고가 이십삼만 구천 원. 오늘 이 자리를 뚫어줄 거라 저는 예상을 하고 기대를 하고 들어가서 그게 예상대로 되지 않았지만, 보통 호재가 터진 종목이 당일 음봉이 뜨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며 회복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보통은 하, 올라가는 종목이라면 보통은 하루 만에 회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에 이게 진짜 신고가를 다시 뚫어줄 종목이면은 내일 시장, 이월 시장에서 바로 이 음봉을 회복해 줄 것이고, 최소한 음봉이 나오지는 않고 일 퍼센트라도 상승이 나올 것인데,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다 싶으면은 그때부터는 상승으로 방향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외국인도 화요일 시장 시작하자마자 프로그램으로 십이만 주 매도가 나왔지만 십이만 주 매도에서 하루 종일 순매수가 쌓이면서 최고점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 외국인의 목적이 주가를 신고가로 보내는 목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더 떨어지지 않는지, 음봉으로 떨어지지 않고 시초가를 잘 지켜주고 프로그램의 매수가 꾸준한지 대량 매도가 나오지 않는지만 기본적으로 체크해 준다 하더라도 이 음봉을 회복해 줄 여부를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게 판, 회복된다 싶다고 판단이 되면 목표가는 당연히 그 전에 고점 근처가 아니라 이십삼만 구천 원을 넘어서 뭐 최소 한 이십사만 원 중반대부터 이십오만 원 중반대까지 단기 목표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뭐 최근에 올라온 놓친 종목들을 못 잡아서 배 아파할 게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 나만의 계획을 세워서 지켜볼 만한 종목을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찾은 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있는데, 이건 최근에 차트가 좀 기가 막혀서 관심주에 넣어봤습니다. 최근에 차트가 제가 코스피 상위랑 그리고 수급이랑 또 최근에 그전 고점과 거리가 가까운 종목들을 다 돌려보면서 찾아본 결과로 가장 눈에 띄는 차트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였기 때문에 이것도 관심 종목에 분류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어제 캔들이 상승을 시도하다가 윗꼬리가 달렸는데 안 좋은 좀 애매한 캔들이 나왔는데 이거를 회복해주는 양봉이 하루 만에 떴다. 아까 포스코 케미칼도 마찬가지입니다. 음봉이 안 좋게 떴으니까 하루 만에 이런 회복하는 캔들이 나온다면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최근에 캔들과 그리고 좀 중장, 중기적으로 차트가 아주 괜찮았기 때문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분류를 했습니다. 단타를 치기 위한 목적보다는 스윙에서 중기 정도 사이로 생각을 하고 분류를 했습니다. 대신에 좀 빠르게 손절을 대응하려면 최근의 의미를 찾아야 됩니다. 최근에 의미가 나온 자리가 일월 삼십일인 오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윗꼬리가 길게 달린 이 구간, 이 구간의 저점 한 칠만 육천 원 정도, 이 자리를 좀 의미 있게 회복을 해줬는데 다시 이 의미를 없애버리면은 그때부터는 다시 차트가 곡선을 그리는 것처럼 뭐 빠졌다가 올라갔다 빠졌다 어, 일시적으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자리 손절가는 칠만 육천 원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다물 멀티미디어라는 종목인데 저는 항상 상한가 종목을 체크하면서 혹시나 좀 써먹을 게 있나 없나 한 번씩은 꼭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따상간 종목들은 자신이 없기 때문에 계획을 할 수가 없지만 뭐 최근에 차트가 마음에 든다, 신고가와 거리가 가깝다, 그리고 닫혀있는 시간이 긴, 길다, 단단하다 싶으면은 무조건 다음날 시초가에 매수는 하지 않지만 그런 괜찮은 조건들이 만들어진다면 다음날의 시초가 상태를 보고 시초가가 합리적이구나 판단이 든, 든다면 저는 상한가 종, 간 종목을 다음날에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물 멀티미디어는 지금 장 끝나고 나서 공시와 상관없이 그냥 시초가만 안 높으면 됩니다. 시초가만 안, 높, 안 높은 상태에서 지금 어, 주가가 신고가와 거리가 가까운 편입니다. 아주 장기간에 걸쳐서 신고가가 나오려고 하고 있는데 이 자리에서 십 퍼센트만 올라도 심리적으로 신고가를 뚫어주고 뭐 예전 같으면은 조금 더 신뢰를 받아서 만원 호가가 잘 활용할 수 있었겠지만 그래도 지금 신고가를 돌파할 수 있는 위치에 놓여 있기 때문에 시초가가 무식하게 높지만 않다면은 딱 단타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분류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에스비비테크가 네 번째인데 차트상으로 봤을 때 위치는 굉장히 쉬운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기준을 잡을 가격이 상장 초기 고점인 삼만 사천백 원인데 하필이면 이 종목이 지금 단일가가 걸렸습니다. 만약에 이게 로봇주가 아니고 그냥 이 종목 따로 움직이는 종목이었다면 저는 이 종목에서 좀 차트에 대해서 뭐 단기간에 올랐다 하더라도 이 기준가로 인해서 손절도 뭐 대응하기가 어려운 자리는 아니니까 이게 혼자서 움직였으면은 좀 신뢰를 하고 요즘 단일가라 하더라도 무조건 악재가 아니고 오히려 강할 때도 많으니까 단일가라도 덥석 물 생각이 있었는데 하필이면 최근에 진짜 중간도 없이 끝까지 오른 로봇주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단기 고점이 어디서 꺾일지는 알 수 없지만 보통 꺾이기 전에는 시간의 단일가를 이용해서 유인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전에도 시간의 단일가에서 움직인 기록이 많긴 하지만 결국에 최고점에서 꺾이는 뭐 금양이라든지 한미글로벌, 이때까지 거쳐왔던 수많은 종목들, 급등주들을 보면 이 종목들이 무너지기 전에 특징이 뭐냐면 시간의 단일가에서 요란하게 움직인다는 겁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삼 퍼센트나 또 시간의 단일가에서 올렸는데 물론 이게 언제 꺾일지는 제가 세력이 아니라 알 수 없습니다. 시간의 단일가에서 오른 것은 오만 원대에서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뭐 무조건 함정이다 할 수 없지만 무너지는 종목들의 특징이 시간의 거래 요란한 상태에서 무너진다는 것. 그리고 에스비비테크로 연결하자면 삼십 분 동안 손발이 묶여있는 상태에서 혹시나 로봇주들이 수직으로 하강할 경우에는 분명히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즉시 대응을 해준다면 문제가 없겠는데 단일가 상태라서 일단은 분류를 해놓겠습니다. 일단 분류해 놓은 이유가 혹시나 다른 로봇주들이 안 좋은 영향을 받고 있는데 이 종목은 거의 영향이 없다, 아니면 영향을 받은 다음에 더 이상 안 떨어진다 싶은 상황에서만 공략하기 위해서 분류를 했습니다. 그 상황이 오지 않는다면 어렵겠지만 혹시나 제가 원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으니까 분류를 했습니다. 분류한다고 저는 무조건 매매하는 게 아니라 그냥 생각만 하고 분류했는데 진짜로 그 상황이 되는 종목들이 가끔씩 있기 때문에 분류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 외에 이월 과연 어떤 종목이 새롭게 나올지 기대가 되고 편하게 관찰할 거 보면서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는지 또 편하게 기다리며 기회가 찾아올 때는 적극적인 매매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월 시장은 일월보다 훨씬 더 좋은 성과를 내시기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